어, 다음 육 면은요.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초로 고려인 거주지 탐방 기회보도 및 문화답사를 했다는 소개기사를 중점적으로 게재를 했습니다. 왜 고려인 집거지를 집중 탐방했냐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것에 대한 답변을 주기 위한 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려인 동포, 특히 중도 입국 청소년 고려인 자녀들의 교육 문제에 하루빨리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주요하게 알리기 위해서라는 것을 특별히 강조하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고려인 집거지 이 탐방 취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싶은 분들은 이 육 면에 게재된 기사를 꼼꼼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팔 면, 구 면 이어서 고려인 집거지 탐방, 어, 특별 게재면인데요. 칠 일간의 기획 탐방, 고려인 마을 집거지 탐방 기사로 일 일부터 삼 일까지 탐방한 지역을 소개를 했습니다. 특히 문화 탐방을 함께 겸했는데요. 충남 당진은 소설가 심훈 선생이 상록수를 집필한 장소인 필경사를 답사를 하였고요. 충북 진천에는 조명희 문학관과 이상설 기념관을 답사를 했습니다. 심훈 선생은 농촌 계몽운동을 실시하면서 한글 교육의 중요성을 깨우쳐준 소설가이죠. 그리고 조명희 작가는 천구백이십팔 년 연해주로 망명을 해서 한글로 고려인 문학을 꽃피운 작가로, 어, 추앙을 받고 있습니다. 이상설 선생은 연변 용정에는 서전서숙을 설립하고 연해주로 망명해서도 민족교육과 항일독립운동을 이어간 분이죠. 중국과 씨아이에스 고려인 동포들과 연관이 있는 인물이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훌륭한 분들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리자는 취지에서 이번 고려인 집거지 탐방 답사 기간에 함께 겸해서, 어, 답사를 하였다는 것이고요. 이 탐방 총기획을 하신 임영선 한국외국어대 사학과 명화 교수님은 이 고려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세 분의 어떤 작가 정신과 민족 정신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십 면도 고려인 집거지 특집 기사 중에 일부인데요. 고려인 동포 장류보이 씨의 가족 이주사를 그림과 함께 이렇게 도표로 게재한 기사입니다. 할아버지 때부터 아버지 때, 그리고 장류보이 씨가 한국인과 결혼을 해서 한국 청주시에 거주하는 이주 경로를 정리해서 게재를 했습니다.
고려인 동포들은 소련 체제 천구백삼십칠 년 강제 이주를 경험한 그런 동포들이죠. 그래서 장거리 이주사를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장류보이 씨 가족의 이주사를 보면 그 단면을 이해할 수 있는 좋은 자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떤 이주사를 갖고 있는지 관심 갖고 꼼꼼히 읽어주면은 고려인 동포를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